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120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터보차저가 장착된 엔진에서는 터보랙이 반드시 발생하고 있습니다. 터보랙이 발생하는 것 왜 생기느냐? 터보차저가 정상적인 RPM으로 올라갈 때까지 터보랙이 생기고 있습니다. 일반 운전자들은 당연시 그럴 거다 하지만 개선할 수 있는 기술은 있습니다. 자동차 메이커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결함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접목하지 않는다면 결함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터보랙이 왜 발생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보시면 엔진을 시동을 걸게 되면 흡입 공기가 들어갑니다. 터보 임펠러를 통해서 흘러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2번에서 공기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3번에서 연소된 배기가스가 나옴으로 해서 터빈을 회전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배기가스로 터빈의 회전수를 증가시키게 되고, 그러면 터빈에 함께 연결된 콤프레셔 임펠러, 그 임펠러가 회전하면서 흡입 공기를 당겨 넣습니다. 5번에서 가압으로 가급해서 공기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1번에서 5번까지 순서대로 한 사이클이 돌아가는데 이때 시간이 지연된다. 몇 초 정도의 시간이 지연된다. 이 시간을 터보랙이 걸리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굼뜨다 그러죠. 자, 터보차저가 정상적인 회전수가 될 때까지 2000rpm의 터빈 회전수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차량도 있고 1500rpm도 있고 1200rpm도 있고 상용차 같은 경우는 1000rpm 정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면 공회전부터 터보가 정상적으로 회전하는 RPM까지 시간이 걸리겠죠. 그 사이에 운전 스타일이 과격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악셀레터를 푹 밟아버립니다. 터보렉을 느낄 시간이 적다는 거죠. 근데 윙하고 올라가서 고RPM으로 올라가면 터보렉을 느끼는 시간이 짧다. 그런데 가속 페달을 천천히 밟는 사람은 RPM이 올라가고 터보에서 가압시키는 시간까지 몇 초 정도 걸리기 때문에 터보렉이 걸리는 것입니다. 모든 차량에 터보렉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운전자가 그만큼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판단 능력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공회전에서 터보가 정상적으로 회전하기 전까지의 공기량이 부족하겠죠. 그러면 토크도 떨어집니다. 출력도 떨어집니다. 연비도 떨어집니다. 왜 연비가 떨어지냐 하면 공기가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연료를 분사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터보차저 엔진에서 공기가 들어오기 전에 가속 페달을 푹 밟으면 연료가 많이 분사됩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공연비, 이론 공연비를 많이 따지죠. 그런데 실도로에서는 이론과 실제가 다릅니다. 동일한 회전수에서 연료 분사량이 연료 차단부터 최대 조건까지 분사가 됩니다. 그러면 연료 분사량 자체가 5배, 10배, 20배 이렇게 차이 납니다. 동일한 공기에서 연료 분사량이 10배, 20배까지 차이 난다 그러면 연소율이 아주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매연 발생량이 많이 발생합니다. 발생 안 할 수가 없어요. 환경 때문에 유로5, 유로6 이래 놓고 유로7까지 상용차는 올라갑니다. DPF가 있으니까 배기관에 매연 놓는 것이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낮은 RPM, 터보가 정상적으로 회전하지 않는 구간에서 발생하는 연소 효율 저하, 매연 발생, 어떻게 하면 해결될 것인가 이거예요. 승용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물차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터보차저가 장착되어 있지 않는 자연흡기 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터보렉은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살 밟고 가는 사람들, 터보가 정상적인 회전수가 나오지 않을 때 터보렉은 반드시 있는 것이고 굼뜸 현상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운전자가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예요. 자, 예를 들었어요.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 터보가 2000rpm부터 정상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 공회전에 700에서 2000rpm 사이에 연소율은 떨어지죠. 그래서 8단 변속기라 그러면 1200, 1300, 1500, 1700 이런 RPM대에서 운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터보가 정상적으로 회전하지 않기 때문에 가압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차량은 크고 엔진은 3000cc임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 8단 변속기니까 변속에 따른 연비는 좋습니다. 그런데 회전수가 낮게 로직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는 떨어집니다. 연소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연소 효율을 높이면 어떻게 되겠느냐? 연비가 많이 올라가겠죠.
그리고요, 경차 같은 경우에 터보차저가 장착된 차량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그러면 자연흡기 엔진은 가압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가압시킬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줄 것이냐예요. 엔진에는 역류라는 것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역류 에너지를 가압 에너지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역류로 발생하는 에너지를 가압시키는 에너지로 활용하게 되면 자연흡기 및 터보차저 엔진 가압 능력이 향상됩니다. 자, 공회전 상태부터 터보차저가 정상적으로 회전하는 그 영역까지 모든 구간의 가압 능력이 향상되고 공기를 과급하게 됩니다. 그러면 연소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매연 발생량은 줄어들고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질소 산화물 발생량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동차 산업을 분류해보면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조 분야, 정비 분야, 관리 분야, 사용 분야입니다. 사용 분야에 대한 기술은 연비 운전을 해라, 운전을 잘해라 이런 부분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사용 분야 기술을 개발했고 이론도 만들고 제품도 만들고 승용차, 화물차, 버스 다 교육을 시켜봤습니다. 상당히 폭이 많습니다. 왜 많으냐 하면 운전자의 역량에 따라서, 운전 능력에 따라서 연비 차이 상당히 많이 납니다. 아느냐 모르느냐 차이죠. 사용 분야 기술은 표준화된 것이 아닙니다. 운전자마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용차 같은 경우에 똑같은 차량을 가지고 운전을 잘 못하는 사람, 운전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 그 사람들은 50만 킬로 정도 되면 미션이 고장이 납니다. 운전을 잘하는 사람, 100만 킬로 이상 타도 고장이 잘 안 납니다. 왜 그럴까요? 부하 변동입니다. 엔진에 걸리는 힘과 차축에 걸리는 힘이 균형이 잘 맞지 않을 때, 즉 운전자가 어떻게 부하 변동을 주느냐, 부하 변동을 최소한으로 주면 고장이 잘 안 납니다. 그런데 부하 변동을 많이 주는 운전을 한다 하면 고장이 잘 납니다. 그러면 연비로 인해서 연료 절약 금액이 상당히 많이 차이 납니다. 기본적인 겁니다. 실제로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 한 달에 500만원 쓴다 하면 연비 운전 실력 그 차이로 인해서 50만원, 100만원 차이 납니다. 그것은 운전자의 역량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차량이 고장나면 정비해야 되죠. 각종 센서들 고장나면 정비를 해야 됩니다. 전자제어식 엔진에는 환경을 중시하기 때문에 고장이 나면 엔진 출력을 저하시켜 버립니다. 연비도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정비는 고장나면 제때제때 해야 됩니다. 그럼 관리는 어떻게 할 거냐?
관리는 에어클리너, 엔진 오일 이런 부분, 타이어 공기압 이런 부분은 운전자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관리도 잘해야 됩니다. 자, 제일 어려운 부분이 뭐냐? 제조 분야 기술입니다. 디시백터보는 제조 분야 기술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에서 검토도 하지 않고 거론도 하지 않고 연구개발도 하지 않은 부분, 그 부분에 대한 기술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가 터보랙을 해결했습니까? 해결하지 못하고 있죠. 왜 해결하지 못하느냐? 에너지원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어떤 에너지를 사용할까? 몰랐다는 거죠. 자, 터보차저가 있고 슈퍼차저가 있습니다. 슈퍼차저는 엔진의 동력을 그대로 이용해서 벨트나 체인으로 이용을 해서 공회전부터 고속회전까지 회전수를 늘립니다. 그래서 터보랙이 터보차저보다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가압 능력은 뛰어날까요? 가압 능력이요? 터보차저보다는 가압력이 뛰어납니다. 근데 동력 손실이 생깁니다. 낭비되는 에너지가 아니었고 엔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행 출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비가 저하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생산 원가도 저렴하고 내구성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고 엔진에서 낭비되고 있는 배기가스, 유체, 속도 에너지를 활용해서 터빈을 돌리고 콤프레셔 임펠러를 돌려서 가압시키는 것으로 전 세계적으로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터보차저가 정상적으로 회전하지 않는 구간 RPM에서 가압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실용 영역에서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매연 발생량을 줄이고 질소 산화물 발생량을 줄일 수 있는 기술은 무엇이냐예요. 엔진에서 낭비되고 있는 에너지를 찾아야 됩니다. 그럼 낭비되고 있는 에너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밀러 사이클에서 압축 시작 행정에서 신선한 공기가 역류가 됩니다. 이 에너지를 가압시키는 에너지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버랩 타이밍에 연소가스가 흡기로 역류가 됩니다. 그 역류 에너지를 다시 가압 에너지로 활용하면 됩니다. 세 번째, 소음기나 DPF에서 충돌로 인해서 생기는 역류 에너지가 있습니다. 배기구로 그대로 쭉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고 반발하는 역류 에너지는 터보차저, 터빈을 정상적으로 돌지 못하게끔 마이너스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첫째, 압축 시작 행정에서의 역류, 또 오버랩 타이밍에서의 역류, 또 DPF나 소음기에서 발생하는 역류, 이 세 가지를 활용하게 되면 엔진에서 소모되고 있는, 낭비되고 있는 에너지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손해볼 이유는 하나도 없다. 즉 플러스 효과만 나올 수 있다요. 자, 역류 에너지라는 놈은 무엇이냐? 엔진의 부작용을 초래합니다. 압축 시작 행정에서 역류가 발생하는 신선한 공기의 역류는 공연비를 저하시킵니다. 또 배기 말행정에서 발생하는 연소가스의 역류, 이 부분은 신선한 공기의 진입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연소된 것을 엔진 흡입구로 불어냈다가 다시 당겨 넣는다. 그럼 신선한 공기가 부족해지니까 연소 효율을 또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DPF나 소음기에서 부딪혀서 나오는 역류, 이 역류는 배압을 증가시킵니다. 배압을 증가시키면 배기를 원활하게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출력 저하, 연비 저하가 됩니다. 배기를 원활하게 못해준다. 그러면 연료를 사용해서 엔진에 사용할 수 있는 동력을 만들었는데 그 만드는 과정에 저항을 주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역류, 두 번째 역류, 세 번째 역류로 인해서 엔진 성능을 저하시키는데 이 부분을 플러스 요인으로 바꾸자. 낭비되는 에너지를 플러스 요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역류는 맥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소음, 진동 다 부작용만 주고 있습니다. 매연 발생도 되죠. 그래서 엔진 소음이 증가하고 진동이 증가하고 매연이 증가합니다. 이것을 개선하게 되면 토크가 올라갑니다. 출력이 올라갑니다. 연비가 향상됩니다. 제조 분야 기술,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에서 연비 1%를 올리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이렇게 건드리지 않은 기술 분야를 건드리게 되면 자동차 메이커 기술을 한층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이 됩니다. 역류에너지 전 세계적으로 한 번도 거론된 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개선하게 되면 자연흡기 엔진 및 터보차저 엔진에서 고효율 엔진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 그러면 경차 같은 경우, 소형차 같은 경우 자연흡기 엔진도 가압을 시켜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터보가 없지만 역류 에너지로 가압할 수 있는 원리를 적용하게 되면 굼뜸 현상 없어집니다. 차 잘 갑니다. 터보차저 엔진도 터보가 정상적으로 회전하지 않는 영역에서 당연히 힘이 발생하겠죠.
그런 것이 제조 분야에 상당한 기술 혁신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